안녕하세요. 간만에 찾아뵙는 마스킹테이프 스크랩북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제가 너무 간만에 다시 이 코너로 찾아뵙는데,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까먹었던 게 맞고요. <laughs> 그래도 가기 전까지 제 마스킹테이프 스크랩북은 다 소개를 해드리고 가고 싶으니까 앞으로는 잊지 않고 소개를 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게 한 권은, 아니, 그러니까 한 권이 아니고 영상 하나 분량으로 끝날 그런 소개는 아니라서 그냥 한 20분 정도 분량으로 끊어가면서 계속 지금까지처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부분이 여기까지였고 이제 그 다음 거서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만큼은 MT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저는 요 토끼 테이프를 참 잘 썼어요. 미나 페르호넨의 토끼 테이프. 요거는 참 잘 썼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잘 쓰는 테이프는 아니거든요. 빈티지한 느낌의 레이스 자수 테이프인데, 근데 되게 약간 자수 느낌이 되게 잘 살아있어요. 실이 한 올 한 올 뭔가 이렇게 자수가 놓여있는 느낌이 살아있는 테이프라서 빈티지 다꾸 하시는 분들은 꼭 쟁이셨으면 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나서부터는 계속해서 클라시키의 다이어리래. <laughs> 마스킹 테이프예요. 쿠라시키이쇼라고 검색을 해도 나오고 클라시키라고 검색을 해도 나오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 브랜드인데, 제가 마스킹 테이프가 질이 좋은 걸로는 MT랑 막스 얘기를 많이 드렸지만 약간 그거보다 더 0.5단계 정도 위에 있는 가장 질이 좋은 브랜드를 꼽아라 하면은 저는 클라시키를 꼽고 싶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마스킹 테이프 시리즈들이 쭉쭉쭉쭉입니다. 저는 그때 이거를 제로퍼제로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찾아보시면은 수입하는 업체가 있어요. 페이지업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더 가격이 저렴한 곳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클라시키의 요 기본 패턴 시리즈 저 정말 정말 잘 쓰고 있어서 이거 꼭 사세요. 필수 구매. 제 구독자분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를 좋아하시는데 다이어리를 꾸미신다 한다면은 요거는 사고 들어가시는 걸로. <laughs> 요 영상을 보시고 나서 바로 구매 장바구니에 넣어두시는 걸로, 그렇게 해주시면 그 정도로 활용도가 너무 높아서 여기까지 요건 아니에요. 요거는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되게 특이한 마스킹 테이프라서 구매를 했던 거였고, 보시면은 되게 빨간 색깔 산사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좀 약간 일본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막 잘 쓰진 않거든요. 근데 그래도 써요. 워낙 마스킹 테이프가 디테일이 예뻐서. 근데 기본으로 쓸 테이프는 아니고 요렇게 요거, 요거, 요거 뭔가 이런 패턴이 체크라든지 방안이라든지 스트라이프라든지 도트 이런 친구들 기본으로 아주 잘 쓰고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도 다 지금 클라시키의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여기서 굳이 추천을 드리면 저는 요 영, 그 뭔가 글자? 영자 신문 같은 거 시리즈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요거는 좀 잘 쓰더라고요, 얼추. 근데 요런 거는 조금 포장할 땐 예쁜데 딱히 그렇게 잘 쓰이는 테이프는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다 클라시키거든요. 다 클라시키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요 요일 테이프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요 시리즈 아까 그 두꺼운 버전의 요것들의 얇은 버전이거든요. 요거는 잘 써요. 근데 요것들은 또 잘 안 쓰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한 요 정도 스트라이프 무늬는 잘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요 체크 패턴은 되게 빈티지하면서도 예쁜 체크거든요. 고방 체크라고 하나? 네, 그거 되게 예쁜 체크기는 한데 색상이 조금 레이어드하기 힘든 색상이라서 그렇게 잘 쓰이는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강한님 마스킹 테이프인데 지금 A Letter From이라고 하는 브랜드로 이름이 바뀌었고 오브젝트에서 아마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마스킹 테이프가 가격이 비싼 데 비해서 양이 많지 않고 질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그래도 어찌됐건 일러스트 기반으로 한 마스킹 테이프라서 되게 유니크한 매력이 있는 브랜드라서 뭔가 요런 색연필로 그린 듯한 그림 좋아하신다면 한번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본주흐네의 마스킹 테이프, 밤꽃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저는 요거 조금 산 거 후회해요. 마스킹 테이프 색상이 좀 덜 선명한 데다가 딱히 어디다 써야 될지 잘 모르겠고 색감이 별로예요. 그래서 저는 약간 요거 구매한 뒤로 본주은의 마스킹 테이프는 구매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살짝 좀 그러니까 소품샵에서 그냥 덜컥 샀는데 좀 인터넷에서 좀 따져보고 살 걸 그랬어요. 그래서 요건 조금 후회를 하는 편이고, 그리고 요 마스킹 테이프 같은 경우가 이것도 같은 소품샵에서 구매를 한 마스킹 테이프인데 다른 브랜드긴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좀 후회돼요. <laughs> 네. 그리고 이것도 다 같은 소품샵에서 구매를 한 건데요. 이거는 다 8호 상점의 마스킹 테이프거든요. 8호 상점 마스킹 테이프는 되게 잘 쓰여서 추천을 드리는 편이기는 한데 저는 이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는 진짜 진짜 추천드리고요. 요 물결 마트에서 추천을 드리는데 가운데 두 개는 조금 활용도가 떨어지는 편이기는 해요. 요거는 진짜 꼭 구매하세요. 요것도 제 <laughs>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필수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제가 뭔가 이렇게 비추입니다, 추천 안 드립니다, 안 삽니다 요런 브랜드에 대한 뭔가 악감정이 있거나 한 건 절대 아니고요. 제가 돈을 주고 샀는데 제가 안 쓰게 돼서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그런 뭔가 백그라운드가 있다는 것은 좀 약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뭘 특정 브랜드를 비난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고, 제가 구매한 건데 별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자 함이라서 그냥 솔직한 리뷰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서 여기 다 전부 다 온유어 오운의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제값 다 주고 샀어요. 세일하기 전에. 예전에 한번 세일을 크게 딱 했던 적이 있는데 전 제 값을 다 주고 샀어요. 근데도 후회하는 테이프가 있고 후회하지 않는 테이프가 있는데요. 일단 요 체크 버전 2 마스킹 테이프는 살짝 후회됩니다. 왜냐면 색상이 좀 애매해요. 조금 쓰기가 애매한 색상이고 체크도 또 좀 애매해요. 그래서 요거는 잘 안 쓰고 차라리 요 체크 패턴의 요 노란 색깔 패턴의 마스킹 테이프는 요거는 참 예쁘게 잘 쓰고 있는 테이프라서 만약에 굳이 체크를 구매하실 거면 저는 요거보다는 이거가 더 예쁘게 잘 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요 컬러 드롭 시리즈, 페인트 드롭 시리즈 같은 경우는 참 예쁘거든요. 참 예쁜데 요 페인트 드롭 03 요 테이프 같은 경우는 잘 쓰지 않긴 합니다. 색상이 조금 너무 미지근하달까 아니면 좀 약간 잘 안 보인달까 눈에 잘 안 들어와서 잘 안 쓰는 편이고 요 선라이즈 테이프는 매우 예쁘게 잘 썼고 그리고 포토 라벨 테이프 같은 경우는 이런 뭔가 콜라주 느낌 테이프 좋아하시면은 꼭 구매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리고 요 체크 01 요것도요. 요것도 잘 안 쓰게 돼요. 뭔가 체크 무늬가 제가 좀 약간 선호하는 그런 체크 무늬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색상이 다양해서 구매를 했던 거였는데 뭔가 이렇게 좀 쓰기 어려운 색상의 조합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잘 안 씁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키퍼 29cm 그 팝업 스토어 열렸을 때 비 오지게 왔던 날에 가서 구매를 했던 마스킹 테이프들인데요. 지금도 구매를 하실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아날로그 키퍼의 그 컬러칩 마스킹 테이프 시리즈 같은 경우는 진짜 꼭 구매하셔야 되고요. 필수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요 그리드 마스킹 테이프라고 해서 이렇게 두껍게 나오는 시리즈가 있어요. 근데 그거의 연장선상에서 29cm의 색상하고 콜라보를 한 테이프인데 요거는 비추입니다. 이거는 별로 테이프의 그 패턴 선이 인쇄가 잘 안 된 느낌이에요. 되게 흐리멍덩해요. 그래서 좀 배경으로 써도 포인트가 안 되고 좀 흐리멍덩한 느낌? 그래서 요거는 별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는 다이소 테이프예요. 딱히 구매해놓고 잘 쓰지 않는 테이프들입니다. 요거 정도는 잘 썼어요. 네. 그리고 이게 매드 핑거 스튜디오. 네. 여기 전부 다 매드핑거 스튜디오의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매드핑거 스튜디오 마스킹 테이프 중에서 포토 콜라주 마스킹 테이프 같은 경우는 너무 예쁘기 때문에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요 가운데에 있는 블랙 펜슬 테이프도 쓰는 편이기는 합니다. 네, 다 괜찮은 마스킹 테이프예요. 그리고서 또 갑자기 강한님의 마스킹 테이프를 요만큼이나 구매를 했네요. 원래 아까 요거 이렇게 딱 두 개인가? 요거 있을 때 제가 구매를 하려고 이것도 다 구매를 하고 싶었었는데 품절이어서 아마 구매를 못했을 거예요. 재고가 딱 들어오자마자 구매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구매를 했고, 다 예쁜 일러스트고, 네, 색깔도 아주 컬러풀하고, 그치만 저는 만약에 제가 다시 구매를 <laughs> 하라고 한다면 이 오브젝트 마스킹 테이프는 구매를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잘 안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마스킹 테이프인데 오브젝트 느낌의 그런 마스킹 테이프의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마스킹 테이프 두께가 두껍지 않으면 오브젝트가 너무 작아져서, 그래서 어디다 붙여도 별로 오브젝트의 그 ጧ, ጧ 이렇게 눈길을 ጧ 하고 끌어줘야 되는데 그 ጧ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런 오브젝트 스티커, 아니 스티커래, 마스킹 테이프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저는. 네, 그래서 요거는 살짝 후회를 하는 편이고, 그리고 요건 아마 눈고의 마스킹 테이프일 거고, 이거는 민키트인데 둘 다 사놓고 그렇게 썩 많이 쓰진 않았습니다. 사실 마스킹 테이프가 너무 많아서 이게 저 깊숙한 곳에 들어가면은 그거를 꺼내서 생각해서 쓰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래서 잘 안 썼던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보니까 잘 쓸 수 있을 그런 테이프인 것 같고요. 근데 요거 민키트의 요 이것도 민키트고 이것도 민키트고 이거는 다 눈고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때 뭐지? 노원 롯데백화점에서 다꾸 페스티벌 할 때 가서 샀던 그런 마스킹 테이프 같은데 다 잘 썼을 건데 근데 제가 쓴 기억이 없네요. <laughs> 어딘가 박혀 들어가 있어서 제가 못 봤나 봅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눈고에서 나왔던 요 얇은 패턴 체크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정말 잘 썼어요. 특히 요 이렇게 점점점점 들어가 있는 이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 요 얇은 테이프 같은 경우는 진짜 진짜 잘 썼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요거 보키, 이제 보키에서 쭉 구매, 한 5만 원인가 6만 원인가를 한 번에 쭉 구매했던 것 같은데 보키가 마스킹 테이프가 디자인이 진짜 예쁜 게 많잖아요. 유니크한 게 많고 그리고 시즌마다 각각의 특징도 되게 있어서 뭔가 봄이면은 봄에 어울리는, 여름이면 여름에 어울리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들이 많이 나오는데 제가 보키를 어느 순간부터는 구매를 하지 않기 시작한 이유가 뭐냐면, 물론 또 언젠가는 또 제가 한 번에 확 구매를 할 건데, 근데 지금 약간 쌓아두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잘 쓰는 테이프가 있고 안 쓰는 테이프가 있는데 그걸 뭔가 오픈 시점에 맞춰서 내가 저 시즌 걸 전부 다 구매를 해야지, 할인할 때 전부 다 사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와장창 구매를 하면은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후회가 되는 면도 없지 않아 있어서 지금은 좀 약간 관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다시 구매를 할 거예요. 그래서 조만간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그런 디자인들도 엄청 많아서 구매를 할 건데, 그래서 아무튼 말씀을 드리면 여기 있는 것들 다 예쁜데 한 번도 안 써봤어요. <laughs> 다 예쁜데 한 번도 안 써봤고 뭔가 이런 것들이 자주 쓰게 되는 그런 디자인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도요. 이런 것도 다. <laughs> 뭔가 자수나 이런 거에 표현이 매우 잘 되어 있거든요. 근데 막 잘 쓰게 되는 것 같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신중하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싸니까요. 네, 비싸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예쁜 거는 요 블루 데님은 진짜 예뻐요. 이거는 언젠가 제가 쓰고 싶어요. <laughs> 여름이 가기 전에 쓰고 싶은 그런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쭉 오롤리데이의 공격이 이어지는데 요거 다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요 못난이도 귀여운데 못난이 빼고 나머지는 꼭 다 구매하세요. 못난이는 조금 취향을 탈 수도 있으니까 나머지는 다 구매를 하시면 좋고, 그리고 지금 약간 안 좋은 예감이 들었는데 역시나 예감은 틀리지 않는 제가 쓰레기같이 생각하는 마스킹 테이프. <laughs> 이거 되게 잘 말해야 돼요. 제가 이 테이프를 말할 때 항상 브랜드명을 틀리더라고요. 라이브워크의 Life and Pieces 시리즈의 첫 번째 마스킹 테이프였었습니다. 얘네가 다, 요거는 아닌데, 요거는 다른 브랜드의 마스킹 테이프거든요. 이거 마그리세라의 마스킹 테이프였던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고요. 요거는 프렐류드 마스킹 테이프예요. 그래서 요것도 아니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아까 이 페이지가 떼어내는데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요 망할 놈의 마스킹 테이프들 때문입니다. <laughs> 네, 쓰레기 같은 마스킹 테이프. 제가 너무너무 지금 뭔가 여기다 스크랩 해놓은 것도 후회돼요. 끈적여서. 어떻게 스크랩을 해놨는데도 끈적이지? 그래서 별로 할 말, 지금 보시면 여기 찢어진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거 당시에 구매를 했을 때 스크랩을 한 거였는데도 이 모양 이 꼴이었던 걸 보면은 이 마스킹 테이프는 약간 태생부터 노답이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개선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구매할 의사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고 요거는 뭐지? 출판 전시회? 북서울 꿈의 숲에서 했던 출판 전시회에서 구매를 했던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Spread the Story of Women Creators 라고 하는 거가 그냥 반복이 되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저는 그냥 예뻐서 샀어요. <laughs> 제가 우먼이기도 하고 나중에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은 마음도 있고 네, 그래서 예뻐서 샀습니다. 네. 그냥 여기저기 쓰기 좋아요. 왜냐면 가운데 노란 선이 있고 양옆으로 투명하기 때문에 밑에다가 색상 있는 마스킹 테이프나 체크 같은 거 깔고서 위에다 올려도 예쁩니다. 그리고 나서는 또 바람 마스킹 테이프네요. 요렇게는 라이브웍스의 마스킹 테이프고요. 네, 요거는 귀엽고 때때로 잘 씁니다. 그리고 여기 다 로마네 테이프예요. 별로예요. <laughs> 로마네 별로. 내 마음에 별로 아니고 너 마음에 별로도 아니고 그냥 별로. 네. 일단 로마네 별로. 네. 그리고 여기 이나피 스퀘어 마스킹 테이프 있고, 그리고 요거는 스케리벗 큐트의 마스킹 테이프. 스케리벗 큐트 마스킹 테이프 진짜 예쁜데 좀 더 내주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지만 뭐 아니어도 어쩔 수 없죠. 네, 진짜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것도 좀 제가 싫어하는 테이프인데요. 7321에서 나온 마스킹 테이프인데 마테 재질이 되게 특이해요. 이거 마스킹 테이프라고 부르면 안 되는 재질인데 마스킹 테이프라는 이름을 달고 태어났어요. 얘도 아주 태생부터 문제가 많은 테이프라서 저는 여러분들이 구매를 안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laughs> 제가 좀 구매하고 많이 많이 후회하는 테이프들입니다. 이 7321, 로마네, 그리고 라이프 앤 피시스. 네, 요렇게 아주 후회돼요. 요것도 다 7321 테이프인데 예뻐요. 예쁜데 마스킹 테이프가 마테 재질이 아니에요. 그리고 되게 두껍고 코팅된 느낌이라서 결국에는 다이어리에 붙였을 때 매우 이질감이 많이 들어서 잘 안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MT에서 구매한 얇은 테이프, 체크 테이프인데 한 번도 안 썼고요. 요거는 사람 얼굴들이 귀여워서 조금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부터는 쭉 왠지 MT의 향연일 것 같은 느낌인데 요거는 인형놀이 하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한 번도 안 썼고요. <laughs> 그냥 소장용이라고 생각하고 샀어요. 근데 진짜 소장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깨달았죠. 아, 뭘 구매를 할 때 내가 이걸 못 살 것 같은데 그냥, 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게 바로 빅팀입니다. 그러니까 희생양인 거죠. 뭘 구매를 할 때, 아, 내가 이거를 구매를 하면 왠지 쓸 것 같아 하면서 구매를 하는 것은, 그것은 정말 뭔가 자본주의의 희생양 같은 것이죠. 그렇죠. 저를 보고 하는 말이죠. 이만큼의 마스킹 테이프 중에 결국 제가 쓰는 건 몇 개 안 되니까 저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자본주의의 희생양. 에이씨. 네, 기분이 안 좋아졌는데 아무튼 MT의 마스킹 테이프 이거 잘 안 쓰고, 이거는 윌리엄 모리스랑 콜라보를 한 마스킹 테이프인데 윌리엄 모리스 콜라보 마스킹 테이프는 예뻐요. 근데 잘 안 써요. <laughs> 그리고 브로콜리 마스킹 테이프는 은근 잘 썼습니다. 뭔가 냉장고 관련된 거나 마트 관련된 거나 음식 관련된 거 할 때 쓰시기 좋아요. 그리고 나선 또 보키인데 요 체크 테이프 잘 썼고 요 체크 테이프도 잘 썼습니다. 요건 크리스마스 때 잘 썼고, 제가 스웨터 재질 질감을 진짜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맨날 사는데 맨날 안 써요. <laughs> 이쯤 되면 안 살 때도 됐는데 맨날 사고 맨날 안 써요. 그리고 요거는 에코드 소울의 마스킹 테이프예요. 재질이 매우 안 좋지만 디자인은 매우 예쁜 양날의 검 같은, 양날의 검? 한쪽은 무딘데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아무튼 단점이 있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이지만 디자인이 너무 예쁩니다. 요것도 다 에코드 소울의 마스킹 테이프고 디자인은 정말 예뻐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어디죠? 로너스 아카이브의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저는 요새 요런 뭔가 이런 뭐지 이렇게 흩뿌려 놓은 듯한 sparkle 마스킹 테이프 뭐 그런 종류의 마스킹 테이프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약간 제가 처음 본 데는 로너스 아카이브지 싶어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원조라는 느낌이 드는 만큼 너무 예쁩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완전 잘 샀고, 저는 로너스 아카이브 마스킹 테이프는 그냥 구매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클라시키 마스킹 테이프, 그때 못 샀던 거를 또 샀나봐요. 요일 마스킹 테이프 다른 색상도 샀네요. 요것도 추천드립니다. 땡땡이 테이프는 잘 안 쓰게 되긴 하지만 그래도 디자인이 무난해서 괜찮아요. 네. 그리고 요거는 압구정이래. 저기 한강진에 있는 그 맥심 팩토리에서 샀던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질은 안 좋아요. 네. 근데 커피 좋아하시면은 쓸만한 일이 있으실 거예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은 커피에서 느껴지는 향이랑 맛에 대해서 좀 약간 이렇게 레터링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괜찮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는 심프마켓의 마스킹 테이프인데 가격이 비싼 편이지만, 매우 비싼 편이지만 그래도 예뻐서 용서가 됩니다. 이런 캐릭터, 심프마켓 캐릭터 좋아하시면은 구매하셔도 좋을 그런 마스킹 테이프예요. 네. 그래서 오늘 꽤 진도가 많이 나갔는데 벌써 23분이 돼서 오늘의 이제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고, 오늘 제가 좀 약간 분노가 있었다면 <laughs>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네. 제가 구매를 꼭 추천을 드렸던 마스킹 테이프는 정말 단전에서부터 우러나서 구매를 추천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후회가 없을 그런 선택이 되실 그런 마스킹 테이프들이고, 제가 야 비추다 라고 한 마스킹 테이프는 사실 제 사심이 조금 들어갔어요. 제가 돈을 썼는데 그만큼 만족을 못해서 좀 약간 제 뭐랄까 악감정이 들어갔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만약에 보시고 마음에 드셨으면 당연히 구매를 하셔야죠. 그래서 요 영상에서 약간 추천하는 부분을 조금 더 수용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비추하는 부분은 너는 비추구나, 근데 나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라는 거를 그냥 마음속으로만 <laughs> 생각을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거 이어서 소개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사실 여기서부터는 제가 기억이 나요. 스크랩하는 거를 그 영상으로 찍었던 것 같아요. 제 영상이 거의 이제 한 100개 돼가는 것 같은데 90개 넘은 것 같은데요. 그때 다 소개를 해드렸던 그런 테이프들이기는 해요. 그래서 뭔가 또다시 소개를 드리면 두 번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서 조금 찜찜하기는 한데요. 네, 그래도 어찌됐건 다음에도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